안녕하세요. 뿌쇽입니다. 오늘은 실시간 톡했어요. 안녕하세요, 까칠이님. 아, 안녕. <laughs> 어? 밥 뭐요? 밥 먹네. 비공 여자예요. 네. 아, 근데 뭔가 좀 불쾌한데. 기분 탓이겠지. 오늘 뭐 하냐고? 나 오늘 그냥 집에만 있어. 오늘 만날래? 그래. 안녕하세요, 여울이님. 응, 까칠아. 그건 좀 별로일 것 같은데. 아, 그냥 반모만 하는 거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그리고 나 남친도 있고. 아, 뭐? 나 지금 남친이 있는데 여기서 그렇게 공개 고백을 하면 너가 진짜 이상한 거 아니니? 사실 너 바람피고 어장남이라는 거 다 알아. 우리 학교에서도 모르는 간첩이야. 너 맨날 여자 꼬셔서 여자친구 진짜 한 10명은 만들고 다니더라. 이거 너가 공개 고백한 거 네 여친들한테 다 까발릴 거야. 그니까 조심해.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무슨 상황이냐고요? 지금 이 사람이 저한테 공개 고백을 했다나. 진짜 웃기네요. 하, 진짜 웃기다. 내 인생 그렇게 살지 마. 그러다가 나중에 커서 너 후회한다. 하, 그러면 좀 이따 만나. 그럼 이번 실시간 끌게요. 잘 있어요.